자, 주방타일. 일단 이 싱크에서 요구하는 높이가 여기에요. 여기다 보니까 이제 여기 맞췄고요. 여기 맞춰야지만이 여기 떨어지더라고요, 원장이. 자, 그렇게 하고 이 냉장고장 이것도 알아두셔야 돼요. 냉장고장은 일 미터를 띄웁니다, 보통. 요거 일 미터 요거 조금 넘어요. 자, 이거를 여기 진짜 전체 다 발라달래요. 전체 다 발라달래고, 어, 뭐 나머지는 그냥 다 기존에 있는 거랑 다 똑같습니다. 지금 이것도 소비자가 몇 번 바뀌어가지고 이것도 없었던 거 다시 만드는 바람에 이제 일이 더 늘어났어요. 일단 덧방을 쳐야 되니까 덧방칠 부위부터. 자, 하단부터 치는데 이 타일이 논슬립 타일이냐 아니면 이 광택 있는 미끄러운 타일이냐에 따라서 이렇게 붙이는 게 있고 이렇게 붙이는 게 있어요. 근데 안 미끄러지게 붙이려면은 이렇게 붙이는 게 나중에 좋아요. 그냥 이렇게 붙일게요. 자, 제가 타일은 쌓아 올리는 거라 그랬죠? 자, 쌓아 올리는 방식이 제일 빠르고 제일 편합니다. 자, 이 부분은 그냥 내비둘게요. 어차피 이런데 본드도 나와 있고 이런데도 이 덧방을 쳐버리면은 두께가 두꺼워져 버리니까 두께가 안 맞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내비두고 여기 본드 처리할게요. 자, 위에 부분도 알려줄게요. 자, 위에 부분은 요런데 지금 기존에 도배가 돼 있었어요. 도배가 돼 있어가지고 여기 이제 도배가 꼭 풀로만 쓰는 게 아니에요. 본드를 사용을 하고 실리콘을 사용합니다, 도배들. 그러다 보니까 이런데 덩어리가 돼 있어요. 덩어리가 돼 있는데 우리가 이거를 바짝 붙여버리면은 잘못하면 두께가 안 맞아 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띄워요. 조금 띄우고 첫 장은 똑바로 붙입니다. 자, 밑에랑 틀리죠? 첫 장은 똑바로 붙여요. 똑바로 붙이는 이유는 흘러내리지 않기 위해서 똑바로 붙이는 거예요. 이 타일이 잘못하면 이제 흘러내리는 상황이 돼요. 근데 이 뒷면은 이 아무리 자기질이라 해도 조금씩은 빨아요. 수분을 빨아당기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냥 똑바로, 처음엔 그냥 똑바로 갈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밑에랑 똑같아요. 자, 뒤로 붙일 거예요. 뒤로 붙이는 이유는 이 그 다음 타일을 우리가 이제 유광을 썼을 경우에 특히 그런 경우 많이 나오는데요. 실제 본 타일을 붙일 때는 이게 미끄러나는 상황이 나올 수가 있어요. 실제로 나와요. 그런 게 나올 수가 있는 게 아니고 나와요. 그러니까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똑바로 붙이는 거예요. 아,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반대로 붙이는 거고, 지금 에, 여기 싱크가 여기까지 체크를 해줬어요. 근데 내가 이제 본드를 여기까지 칠했어요. 근데 여기까지 칠하면 안 돼요. 이유가 뭐냐면은 여기 지금 상부장이 들어가요. 상부장이 들어가는데 이거 이 이걸 뭐라 그러더라? 이거를 하여튼간 여기다가 다른 여기 이거 상부장 저 거는 거를 대야 돼요. 나무를. 갑자기 저 이름이 기억 안 나요. 저거를 대야 되는데 내가 너무 발라버리면은 나중에 타일 위에다 박아버리면은 우리는 리모델링이기 때문에 타일이 양생이 안 된 상태로 저거를 잘못 박아버리면 타일이 깨져버려요. 그래서 저 부분까지 안 칠게요. 네, 본드는 잘못 발랐어요. 미끄러운 이 우리 리모델링 쪽이 별거 아닌 것 같으면서 누구나 다 할 수 있을 것 같으면서 굉장히 이걸 많이 알아야 돼요. 이게 진짜 떠바리도 해야 되고 종합적이에요. 다른 거는 칸띠기나 이런 거는 그냥 떠바리만 하면 되고 바닥만, 바닥 치는 사람은 바닥만 치면 되는데 이 리모델링 일은 그냥 종합적으로 다 알아야 돼요. 다. 이 전체를 다 싱크대에서부터 뭐 우리가 꼭 손을 안 대더라도 싱크가 어떻게 붙는지 뭐가 어떻게 되는지 이런 걸 다 알아야지 리모델링에서는 하자가 안 나요. 리모델링이 더 힘들어요. 다른 종목보다. 근데 떠벌이 하는 사람들은 보면은 이제 칸뜨기 어, 이런 바닥 치러 다니는 사람들 보면은 자기네 일이 상당히 힘들다고 얘기를 해요. 저도 뭐 과거에는 다 그런 일을 다 하고 다녔지만 그것도 그거고 그거를 다 알고 그 다음 과정도 알고 뭐 이거저걸 다 알아야지, 종합적으로 알아야지 이 리모델링을 할 수 있어요. 그 리모델링 기술과 떠벌이 기술은 조금 틀린데요. 우리 신축 기술은 그건 뭐 다들 아시죠? 그 신축 기술은 조금씩 틀린데, 근데 그게 종합적으로 모여 있는 게 이 리모델링 쪽이에요. 그거를 다 알아야지 리모델링 할 때 일이 편해요.
뭐 이제 제가 먼저도 한번 올린 적인데 싱크대 뭐 높이를 모른다거나 뭐 다른 거 뭐 신발장 깊이를 모른다거나 뭐 여러 가지 원인이 많아요. 그런 거 모르면은 잘못하면 에이에스가 나와요. 이 싱크대나 이 사람들이 항상 와서 체크를 해주는 게 아니에요. 체크 안 해주는 데 많아요. 많으면은 근데 내가 그 사이즈까지 몰라요. 예를 들어서 사이즈까지 모르면은 음, 미스 나면 그냥 에이에스 가야 되는 거예요. 에이에스 나면은 어, 시간 아깝잖아요. 내가 다녀야 되는 시간. 그래서 싱크대 높이 사이즈도 알아야 되고 뭐가 어떻게 들어가는지도 알아야 되고, 자, 타일은 항상 여유 있게 더 붙여줘야 되고, 여유 있게 더 안 붙여주면은 일 센티미터라도 만약에 모자르면은 에이에스 가야 돼요. 그러니까 항상 여유 있게 타일도, 어, 여유 있게 더 붙여주시고, 뭐 최소, 최소한 싱크대 상하부장 높이는 알고 계셔야 되고, 자, 하부장, 하부장은 구백이십 올라와요. 하부장은 구백이십 올라오고 상부장은 팔백이십까지 내려와요. 그게 그냥 기본 장, 기본 사이즈예요. 그 정도는 알고 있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보통 칠백오십 붙여달라 그러는 거고, 요즘에는 장도 좀 높은, 요새 이제 키들이 커지니까, 키들이 크니까는 장을 좀 높이 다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칠백, 타일을 칠백까지 맞춰달라는 경우 많아요. 항상 일을 가면은 요구를 하세요. 싱크대 그려주세요. 그리고 그리지 않으면 에이에스 안 갑니다. 항상 얘기하세요. 그게 제일 편해요.
자, 레벨은 미리 튀겨놨고요. 자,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밑에서 쌓아 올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어, 반짜리, 반짜리는 지금 열일곱 장을 잘라놨어요. 뭐 이, 이 숫자도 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런 거 외워놓으면은 나중에 이제 도움되고 편하실 거예요. 열일곱 장 잘라놨고요. 열일곱 장, 이 정도면 한 열일곱 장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몇 장 들어갈 거예요. 자, 그리고 열일곱 장. 자, 그리고 제가 먼저 타일 잡는 방법도 가르쳐 줬어요. 자, 백에 삼백짜리. 자, 이렇게 잡아요. 자, 이렇게 잡습니다. 이렇게. 뭐, 이후까지는 뭐 제가 설명 안 해도 뭐 될 테고. 자, 이렇게 잡고 시공을 해요, 항상. 자, 이게 뭐 시공 방법이나 이런 거는 뭐 따로 없어요. 따로 없는데, 자, 저는 그냥 이거 귀찮으니까 그냥 여기서 내 손 안에 닿는 거 그냥 다 붙인 거예요. 맨 처음에 이제 가내방은 내가 붙일 수 있는 아래쪽에다 붙여요. 무조건. 하단서부터 내려오세요. 자, 가내방 다는데 떠발이고 본드발이고 다 똑같아요. 가내방 다는데 시간이 제일 오래 걸려요.
자, 간해방 다는데 시간이 제일 오래, 오래 걸리기 때문에 간해방을 맨 처음에 달아주고 그 다음에 자, 타일을 맞춰요. 이렇게 바닥, 이 밑에 타일에 바닥에 맞추고 얹어서 그냥 누릅니다. 자, 백에 삼백짜리는 매지를 가끔 크게 뽑아달라는 사람도 있어요. 매지 크게 뽑아주면은 보기 싫어요. 제가 예전에 겨울에 잠깐 일이 없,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심심해가지고 타일 자격증을 따러 갔어요. 타일 자격증을 심심해서 <laughs> 따라갔는데, 근데 이 도면하고 도면하고 그 부자재하고 그게 틀린 거예요. 도면하고 부자재하고 틀려. 그래가지고 그걸 갖다 감독관한테 얘기했지, 내가요. 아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주-, 자재를 주면은 도면대로 줘야지 왜 이렇게 주냐. 근데 이제 그 자재가 뭐냐면은 코너비드예요. 코너비드. 자, 도면에는, 도면에는 코너비드가 우리 시험 볼 때, 시험 볼 때 보면은 도면에는 십 밀리미터로 나와 있어요. 십 밀리미터로 나와 있는데 실제로 거기서 준 거는 L자 비드를 줬어요. L자 비드 이 밀리미터짜리를 줬어요. 그러면 이제 팔 밀리미터가 사라져 버린 거예요. 그럼 팔 밀리미터는 이 시험 볼 때 복구를 해야 돼요. 거기서 다 나머지들을. 근데 그 팔 밀리미터를 우리 같은 사람은 복구를 할 수 있어요. 우리 같은 사람은 복구를 해줄 수 있는데, 근데 지금 초보자들, 지금 배우시는 분들은 그거 복구 불가능해요. 팔 밀리미터를 어디서 살릴 거예요? 타일 네 장, 네 장인가? 위로 네 장인가 붙이는데 그 네 장에서 일 밀리미터씩 뽑아가지고 이 밀리미터씩, 이 밀리미터씩이구나. 이 밀리미터씩 뽑아가지고 그 팔 밀리미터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걸 어떻게 복구를 할 거예요? 그거 어디서 찾아올 거예요? 근데 막 지랄을 했어요. 거기서. 싸운 적 있어. 그랬더니 아, 사장님 왜 그러냐고 그냥 한 번만 참고 해주시라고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진짜 짜증이 나는데 그냥 거기서 그렇게 싸우고 말았는데요. 그 잘못됐어요. 시험 자체가. 그 초보자들한테, 초보자들한테 십 밀리미터를, 도면에 십 밀리미터가 나왔으면 십 밀리미터를 줘야 되는데 이 사람들이 팔 밀리미터를 주더라고. 그렇게 되면은 붙일 수가 없어요. 나머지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매지 삼 밀리미터도 힘들어 죽겠는데 어떻게 오 밀리미터를 매지를 줄 거예요? 일반 초보자들이. 못하죠. 뭐 저야 뭐 그냥 가가지고 시험 보면 그냥 자격증 줘요. 그래서 따왔어요. 따왔는데 딴 사람들은 그 힘든 상황이 돼버리죠. 그렇게 하더라고, 시험을요.
만약에, 만약에 여러분이 이제 시험을 보러 가셔가지고 그런 자재가 그렇게 틀리다 그러면 여러분 권리예요, 그거. 찾으세요. 여러분 권리예요, 그거. 못 찾, 못 찾으면 시험 보기 힘들어요. 떨어질 거예요, 아마. 아니, 시험에는, 시험에는, 음, 정상적으로 나왔는데 자재는, 어? 엉뚱한 걸 줘버리면은 <laughs> 그걸 어떻게, 어떻게 시공을 해요? 안 되지. 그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가 있으니까 그거는 뭐 본인들이 알아서 찾으세요. 그거 뭐 제가 거기서 뭐 감나라 콩나랄 수 없고, 저는 소스만 알려주는 거예요. 그거 잘못된 자재를 하면은 그거 거부할, 시험 거부할 의사가 있어요. 거부할, 거부해도 괜찮아요. 거부하고 다시 재시험 치를 수 있어요. 그거 잘못됐어요. 요구할 수 있는 상황이니까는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제 시험을 안 보시고 시험을 대비하신 분들이 시험장에 갔는데 그런 상황이 나왔다. 그러면 뭐 당당하게 그냥 요구하세요. 다른 자재 갖다 달라고.